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자, 오늘은 스물일곱 번째 접속사의 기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접속사는 접속사를 우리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등위 접속사가 있고요. 또는 대등 접속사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학생들에게 이 어, 등위 접속사라는 부분은 별로 중요시하지 않습니다. 바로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라는 부분은 접속사 뒤에 접속사 뒤에 문장을 이끈다는 거죠. 자, 접속사와 더불어 문장이 이끌어서 자, 명사를 하는 경우를 우리는 명사절, 형용사 역할하면 형용사절, 부사 역할하면 부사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사절은 당연히 없겠죠. 동사가 문장으로 되어 있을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요. 자, 명사절 때는 일 번 방 주어, 사 번 방 목적어, 삼 번 방 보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형용사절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부사절은 육 번입니다. 이때 다른 문장을 이끌어서 문장 전체를 기능 변경어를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능 변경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전치사가 있고요. 자, 접속사, 이 시간에 접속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죽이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치사와 접속사, 동사 죽이기가 기능 변경을 만들어서 네 가지 품사의 위치 언어를 배열하게 되면 모든 영어가 끝나는 것입니다. 자, 명사절에는 대표적인 게 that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if나 whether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절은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관계 부사가 있습니다. 자, 부사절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속사라고 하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일 번, 이 번 that절에 와서 전체가 사 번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 관계 대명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사 번 역할에서 부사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